그게 나는 좋아요.
총검 그냥 쓴다? 육저격으로 딜 충분하다?
남들이 뭐라는 게 뭐가 중요해요.
각주 만든다? 그죠? 각주 생각하는 것 같고 조개로.
서로가 없음 죽겠는데 뭐를 고민해요. 우리 함께 더 사랑해도 되잖아요.
근데 이거 스랑도 얘기했던 건데 결투가 많은 로비에서 총검이 좋은지 모르겠다 이거 했었는데, 결투가 근데 한 팀밖에 안 보이긴 하네요.
네가 다른 사람이 좋아지면 내가 너 없는 게 익숙해지면 그때가 오면 그때가 되면 그때 헤어지면 돼.
가죽이 떠서 아무한테 템 주고 싶다.
너를 사랑하는 법도 어렵지 않아요. 한 번 더 웃어주고 조금 더 아껴주면 우리 사랑하는 법도 어렵지 않아요.
아까운데?
매일 처음 만난 눈빛으로 서로를 바라봐주면
근데 이게 캐틀이 안 떠서 육저격이 안 되긴 한다. 와! 뭐야 이거 말파. 캐틀 떴다.
남들이 뭐라는 게 뭐가 중요해요.
이러면 육저격 되긴 하거든?
서로가 없음 죽겠는데 뭐를 고민해요.
근데 이거 그냥 팔에 죽으면서 육저격에다가 그 뭐냐 아펠 삼성 쌍캐리 각 보려는 것 같은데?
우리 함께 더 사랑해도 되잖아요.
맞아, 리롤 왜 이러냐 이거?
네가 다른 사람이 좋아지면
아, 이거 맵, 자, 이번 판 맵이 그냥 리롤 이런 맵이었나 보구나.
너 없는 게 익숙해지면 그때가 오면 그때가 되면
이제 봤네? <laughs> 아니, 뭔 맵인가 했더니 리롤 이런 맵이었구나. 아, 여보예요? 살짝 여기에서 이렇게 떴어요? 아, 그래? 그래서 여기서 바닥 친 거구나. 아, 오케이, 오케이, 확인, 확인.
네가 원하든 말든 널 잡을 거고 내가 더 이상 지쳐 걷지 못할 때 그때가 오면 그때가 되면 그때 헤어지면 돼.
어, 어, 오. 구인, 구인수를 안 주네? 총검 레드? 한레드 있어서 구인수 too much다?
그때
Oh my god.
헤어지면 돼.
아, 이렇게? 한네드 릴리아. 근데 결국 근데 구랩을 가야 조합이 좀 깔끔하게 될 것 같긴 하다.
인사하네요.
본탄에 구랩 가겠는데?
근심 없게 나 아름다운 방식으로
리롤 이런 조우자라서 친 거구나. 딜 페어 기대치도 있고.
무딘 목소리와 서슬픈 자국들 화려하게 장식해줘요.
육저격 좀 시급해 보이긴 하네.
그대 춤을 추는 나무 같아요. 그 안에 투박한 음악은 나예요. 내 곁에만 움츠린 두려움들도 애틋한 그림이 되겠죠.
빼고 육저격 하려나 근데. 릴리아 그냥 계속 쓸 생각으로 수직 모은 것 같은데 이거? 그치. 그냥 3파수만 한다?
그럼 돼요.
과연 육저격 릴리아의 딜은? 어, 센데? 릴리아가 딜량 1등이긴 하다.
웃어줄래요?